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강톡입니다. 오늘은 어 약간 이른 시간이긴 한데요. 어 지금 아홉 시 한 사십 분 정도 된 시각입니다. 오늘은 제가 몰랐었던 어 그 제 집 부근에 돈닭이라는 치킨집이 있는데요. 거기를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. 상당히 어둡죠? 맛을 찾아서 떠나는 그 길은 항상 어둡고 험난합니다, 여러분. 아, 춥다. 그래도 가로등이 있어서 무섭진 않네요. <laughs> 자, 그럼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도 많이 기대되거든요. 어떤 맛일까? 자, 이곳입니다, 여러분.
다 할 게 많아.
나 깨워라. 아니 무슨 여기서 못 일어난다니까 이렇게?
집에 가서 할 게 많아.
뭐 빨리 하려고? 그럼 사과 먹지 깨고 자면은
지금 먹고 가서 할
그래, 근데 그게 근데 그 아침에
아니, 아침은 부담이 안 되는데 집에 갈 게 많아. 천천히 먹어.
아, 근데 나 일 때문에 진짜 좋더라. 애들 막
여러분, 드디어 나왔습니다. 간장치킨.
아주 없다 그러면 좀 복합적 스트레스, 긴장감.
할머니가 됐다. 우리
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큰일 났네.
이게 제일 멋있어요.
아, 그래도 야,
이게 아니라 갈 때 자기는 이렇게 내려가잖아.
간장의 달달함과
있잖아. 여기 분위기.
짭조름한 맛이 어, 조화를 잘 이루고 있어요.
거의 살면서 뭐 처음 있는 일이잖아. 이렇게 둘이 있는다는 거. 그러니까 시어머님하고 있든가 우리끼리 살아도
그 얼굴 다 저거 저번에 마주쳤잖아.
너무 그렇게 있었지. 뭐 단둘이 있을 일이 없었지.
교촌치킨하고 비교했을 때 음, 뭐랄까?
밤에 새벽에 제가 생겼잖아.
음, 갓 튀겨서 나온 그 간장의 달짠 같은 맛이 느껴집니다.
또 좀 예쁘게 뭐 날 여자로 보겠어? 그 반응이 어떨지.
원영이가 얼추 못생겨.
아니, 이건
자, 양배추
저 원장님께서
잘 비벼가지고
두 분이서 뭔가 잘 이렇게 어?
화장품.
새로운 뭔가 만남이 이어졌으면 너무 좋겠어요.
아니, 웃음은 끝나면.
싸우진 않고
양배추의 시원한 맛이 아주 좋습니다. 아삭아삭하니.
싸우지 않겠어, 그치?
저거랑 웃음은 이게 막 이쁘게 되잖아.
참 이게 문제라니까 자기야. 왜?
여러분, 모가지는 제가 먼저 다 먹어버렸어요. 보이시죠? 음, 오백 씨씨는 벌써 세 잔째입니다. 거의 다 먹어가고 있죠. 보이시죠? <clears throat> 예, 테레비도 보면서 먹고 있었어요. <laughs> 너무 맛있어서 아껴 먹고 있거든요.